저거 유리창 저거.
저 뭐야? 오토야? 자동으로 되네? 리모컨? 요걸로 되는 거야?
리모컨.
이번엔 블랙 차량만 할 수 있는 익스테리어 튜닝. 안녕하세요, 쿨민입니다. 오늘 날씨가 폭염 장난 아니네요. 햇볕이, 땡볕이 아주 대박이에요, 대박. 오늘 보시면 오늘 착용 티셔츠, 오브로 티셔츠, 오브로 모자입니다. 모자. 멋있죠? 뒤에도 딱 이게 하고요. 오브로 모자와 오브로 티셔츠입니다. 이번에는 좀 소소한 튜닝? 튜닝보다 익스테리어를 꾸미려고 하는데, 보면 저희가 그 블랙 차량이잖아요. 검은색만 할 수 있는 익스테리어 튜닝입니다. 뭐 화이트나 블루, 레드 컬러도 뭐 한다면 할 수 있는데 약간 좀 안 어울리지 않을까. 제가 이번에 하자는 건 그 랩핑이거든요. 랩핑. 아마 랩핑 아시면 아시겠지만 기본 그 크롬 죽이기라 아실 거예요. 블랙 차량 보시는 분들은 기본 차 위에다가 시트지를 붙여서 다른 컬러로 연출을 하는 건데, 아마 제 블랙 차량 보시면은 아마 크롬 부분 있어요. 손잡이랑 사이드 미러랑 그 뒷범퍼랑 안개등 부분, 여기를 블랙 무광 랩핑지를 붙이기로 했습니다. 제가 블랙 차량이니까 all black 꾸미면 더 카리스마 있고 더 멋진 스타일을 보일 수가 있는 거죠. 우선 제 겉에 뭐 rack 달고 루프탑 올리고 타이어 휠 갈고 멋있게 꾸몄는데, 크롬 부분이 약간 좀 아쉬운 것 같더라고요. 또 크롬이 미국 차다 보니까 미국 흑인들은 블링 블링 크롬 간지 많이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미국 차가 크롬이 많이 있는데 또 이런 크롬이 또 호불호가 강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뭐 그냥 타기는 뭐 크게 상관없는데 약간 좀만 더 임팩트 있고 더 스타일리시하게 꾸미기 위해서 이 차의 크롬 부분에 블랙 무광 랩핑지를 붙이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뒷범퍼 여기 있죠. 크롬 부분 여기 블랙 랩핑지 붙일 거고요. 그리고 요 손잡이 부분 여기도 붙일 거고요. 그리고 여기 사이드 미러 여기도 크롬이잖아요. 여기도 블랙 무광으로 붙일 예정입니다. 그리고 앞범퍼 앞에 여기 안개등 부분 여기도 크롬으로 블랙 무광 붙였거든요. 그리고 이 블랙 검둥이 차가 완전 검둥이 all black이 돼버리는 거죠. 그래서 all black 하면 약간 좀 차가 좀 더 작아 보이지 않을까 그런 우려가 있긴 하는데, 그래도 워낙 뭐 콜로라도 크니까 다 all black으로 완전 랩핑지를 붙여서 익스테리어를 더 이쁘게 멋지게 꾸밀 예정입니다. 우선 제 차 보시면 2인치 풀 세팅 다 했는데, 요번에 캠핑 갔다 오고 그 4인치 타보니까 진짜 4인치 갈 걸 후회가 되네요. 화이트 4인치 풀인치 세팅 이제 타봤잖아요. 근데 승차감이 제 2인치랑 별 크게 차이가 없더라고. 그래서 제 그 검둥이 차량 이 크롬 부분 다 삭제해서 크롬 죽이기 랩핑을 해서, 그 오브로 사장님이 아는 동생분이 이런 랩핑 이런 작업을 하는 샵이 썬팅이랑 모든 외부 작업을 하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구리로 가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가서 보겠습니다. 가시죠. Go go. 자, 아이나비 여기 랩핑하기 위해 차를 좀 안에 넣어놨습니다. 그러니까 구리 쪽인데 랩핑이 생각보다 좀 오래 걸리나 봐요. 저 금방 그냥 붙이면 되는 건 줄 알았는데 시간이 좀 작업이 번거롭나 보네요.
그냥 뭔가 코가 나갔는지 그냥 아예 뒤로 제껴져 버리니까.
아, 진짜?
그러면 랩핑은 이제 크롬 부분 다 그냥 겉에 손잡이랑 창틀이랑.
네. 일단은 뒷 범퍼, 그 다음에 손잡이, 이거, 그 다음에 여기까지.
네. 네. 네.
시간 좀 오래 걸립니다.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좀 랩핑하기 위해 업체 차를 넣습니다. 우선 양개등 부분이랑 뒷범퍼랑 사이드 미러, 손잡이 부분 랩핑할 거고요. 랩핑이 좀 시간이 좀 많이 걸리나 봐요. 그래서 이 블랙 검둥이 차량을 아주 멋있게 붙이고 완성된 모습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선 사이드 미러부터 좀 랩핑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브로 스티커 있네요?
아, 제가 만든 거.
콜로라도? 아, 여기서 만든 거예요?
네.
야, 씨. 제덕씨 만든 게 아니구나.
<laughs> 아, 부탁을 형님도 부탁하셔서
네. 이 콜로라도 레터링 이거 오브로에서 만들었는데 여기 이쪽 이분이 만드신 겁니다. 아, 씨. 뒷범퍼가 제일 힘들겠다.
이게 탈거가 되면 그나마 하기가 편한데 요 같은 경우는 탈거를 못하니까 이 상태로 깨끗이 닦고 싹 붙이고 늘려가지고 이런 데 안에를 다 말아 넣어가지고 주름 없이 다 마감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간이 오래 걸릴 수밖에 없어요. 대충대충 하면 나중에 이런 데서 다 떠요. 특히 이제 잘 안 붙은 상태에서 막 고압수 같은 거 쏴버리면 100% 떠요. 그렇기 때문에
튜닝 경력 23년 철민이가 합류했습니다. <laughs>
그나마 사이드 미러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지금 탈거가 되잖아요. 탈거가 되니까 띄어가지고 안으로 말아서 작업하기가 좀 쉬워요. 그나마 이 부분은. 근데 요런 거 같은 경우에도 물론 탈거해서 할 수도 있지만 그러면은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이 붙어있는 상태에서 필름을 쫙 붙여놓고 이런 고무 바킹 안쪽으로 티가 안 나게 다 말아서 넣어야 되는 작업이거든요.
아, 탈거되면 쉬운데, 그치?
예, 근데 거의 지금 창틀 같은 경우에는 탈거 안 하고 그냥 이 상태로 해요. 이런 끝부분들이 되게 잘 떠요. 아무리 잘 붙여놔도 좀 시간이 지나면 뜨기 마련이긴 한데 아직까지 저는 이제 뜨지는 않았거든요. 이런 데는 좀 세차할 때 고압수 같은 거 좀만 조심해 주시면 되고, 손잡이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예요. 이게 상식적으로 생각할 때 이런 열쇠 구멍 홀 같은데 이런 데 필름을 어떻게 붙여서 깔끔하게 할 거냐, 모르는 사람 입장에서는 이거 어떻게 하지 막 이러잖아요.
<laughs> 그치? 장난 아니겠다.
그래서 알리에서 막 카바 같은 거 사가지고 붙여주신 분들도 있는데 이런 거 이제 랩핑으로 하는 거 보면 좀 이따 이제 해주신 거 보면 알겠죠. 이제 보면 거기서 퀄리티가 딱 작업자의 실력이 딱 나오는 거죠.
랩핑 그냥 시티즌 그냥 붙인 줄 알았는데, 정말 꼼꼼하고 진짜 한 땀 한 땀 정말 빡센 작업이네요. 확실히 틀리지, 느낌이. All black. 계속 좀 랩핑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보통 랩핑 하면은 나중에 뭐 떨어진다는 말도 있는데, 뭐 랩핑보다 도색이 더 낫다는 말도 있는데, 제가 한번 랩핑 먼저 해볼게요. 어떻게 잘 되려나. 우선 외관상 보이기엔 깔끔하게 아주 꼼꼼하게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와, 거의 시간이 한 4시간, 5시간 걸리는 것 같은데요. 물론 대충 붙이면 빨리 끝나겠지만 아주 심혈 기울여서 세심하게 꼼꼼하게 작업을 하고 있네요. Good입니다. Good. 그래서 랩핑 하기 전에는 몰랐는데 몇 개 붙인 거 보니까 정말 이쁜데요. 저는 블랙 컬러에서 블랙 무광으로 하고 있거든요. 아마 다른 화이트, 블루, 레드 컬러 콜로라도도 막 블랙 무광이나 유광 랩핑지 붙여도 잘 어울릴 것 같은 느낌도 있고. 밥 먹고 왔는데 안개등 여기도 다 랩핑을 했습니다. 오, 멋있죠? 뒷범퍼를 작업하고 뒷범퍼. 시간 진짜 오래 걸리네요. 자, 드디어 완료됐습니다. 블랙 무광 랩핑 하나씩 볼게요.
연결은 잘 됐고, 아, 그 블루 비춰보는 거예요?
네네. 끝 마무리만 하는 겁니다.
뒷범바가 힘들었나 보다.
아, 뒷범퍼가 왜냐면 이 커버를 다 드러내야 되는데 이제 최대 뜯어내지 않고 작업을 진행해 보려고.
네. 한번.
어.
사장님이신데요.
네.
정말 고생하면서 오늘 몇 시간 동안 거의 작업을 완료했습니다. 이 콜로라도가 좀 랩핑이 좀 지랄 맞나요? 이게 딴 차보예요?
아니요, 이렇게 많이 어려운 차는 아닌데요.
네.
뜯어내는 부분이 조금 있다 보니까 그래서 그렇죠, 맞습니다.
네, 다 뜯으면서 다 붙여야 되니까. 아, 여기는 랩핑만 하는 업체예요? 어떤 거 어떤 거예요?
아닙니다. 카오디오, 랩핑, 그다음 썬팅 다 진행하고 있습니다.
카오디오, 네, 썬팅. 아, 일단 콜로라도 운행하신 분들, 랩핑 하신 분들이 여기 와서 하시면 사장님이 꼼꼼하게 하시니까 한번 와보시기 바랍니다. 썬팅이랑 오디오 다 같이 하거든요. 그러니까 구리시, 구리 쪽에 있으니까 오셔가지고 한번 보시면 이 간지 사장님의 <laughs> 타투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자, 드디어 블랙 무광 랩핑을 완성하고 가고 있습니다. 어우, 시간이 꽤 오래 걸렸어요. 보통 랩핑 작업할 때는 차를 맡길 때 거의 하루 정도 생각하고 차를 맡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장님이 너무 꼼꼼하게 해주셔가지고, 물론 시간이 좀 오래 걸리면은 좀 나의 시간을 뺏기는 느낌일 수 있는데, 그게 또 나를 위한 시간이라는 느낌도 들더라고요. 그만큼 더 꼼꼼하게 보고 확실하게 하고 내 차를 애지중지 봐주는 거잖아요. 그래서 시간이 소비돼도 그만큼 투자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 좋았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좋네. 하나하나 아이템 좀 소개해줘봐.
아, 나 진짜 못하겠는데. 나 봤는데 과연 나는 할 수 있을까?
네.
나 못할 것 같은데.
어? 야, 뭐.